엄마만 물어 자꾸. 응? 엄마가 밥을 주는데도. 그럼 이 형한테 밥, 형을 다리를 물고 형한테 주라 그래. 이 새끼 이상한 놈이야 이거 진짜. 아침 내내 와서 물어. 무는 것도 아니다. 왜? 양거리기는. 닭고기를 달라 하면 닭고기를 달라 그래야지. 말을 해. 어? 3년을 살았으면 말을 해야지. 왜 말을 못하는 거야? 닭고기를 달라고. 어? 네오? 냠냠 먹으러 가 있어? 아이고, 그냥 형한테 비비고 난리가 아니네. 그래서 왼수 같은 게 저. 아이고, 그냥 착 붙었네, 착 붙었어. 찹쌀떡이냐?
어?
딱 붙어있네, 아주 그냥. 참.